어, 나 이거 학교에서도 이거
예쁘게 말해요.
어? 어? 뭐? 빠름이가 꼴등을 했다고?
달리기 대회 소식을 들은 공룡 친구들이 깜짝 놀랐어요. 빠름이가 꼴등을 하다니 믿을 수 없었지요. 친구들이 빠름이에게 달려갔어요. 빠름이를 위로해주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빠름이는 너무 창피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세상에서 가장 빠른 공룡이라고 우쭐거렸거든요.
빠름이야, 괜찮아?
공룡 친구들이 묻자 빠름이는 부끄러운 마음을 숨기고 싶었어요.
아, 몰라! 아, 짜증나!
빠름이는 화내며 신경질을 부렸지요. 다음 날 빠름이가 친구들과 놀려고 놀이터에 갔어요.
뿔뿔아, 뭐해?
빠름이가 묻자 뿔뿔이는 입을 실룩거리며 말했어요.
아, 몰라! 응, 응, 응. 음.
빠름이는 고개를 푹 숙인 채 보송이에게 갔어요.
보송아, 나랑 놀자.
보송이는 눈을 흘기며 신경질을 부렸지요. 아이, 이 짜증나!
어, 아.
빠름이는 어깨까지 축 처진 채 대바리에게 갔어요. 그런데 대바리가 다짜고짜 화를 냈어요.
아, 몰라! 아, 짜증나! 아이, 아이, 에이! 어, 어. 어?
빠름이는 너무 놀라서 울고 말았어요. 친구들이 빠름이 곁으로 모였지요.
빠름이야, 울지 마.
우리는 내가 한 말을 따라한 거야. 빠름이는 그제야 친구들이 왜 그랬는지 깨달았어요.
얘들아, 미안해. 어제 내가 너무 거칠게 말했지? 부끄러운 마음에 나도 모르게 그만. 음. 빠름이가 사과했어요. <laughs> 그러자 보들이가 다정하게 물었어요.
그럼 이제는 미운 말 안 쓸 거지?
빠름이는 눈물을 재빨리 훔치며 대답했어요.
응, 응, 안 써. 절대로.
<laughs> 빠름이는 잘못을 정말 빨리 뉘우치는구나. 이 정도면 빠름이라고 불릴만해. 뿔뿔이가 웃으며 말하자 공룡 친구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laughs> 최고.